언니 흰 바지 사건 좀 자세하게 알려주세요. 아, 디바제시카 언니 그 이번에 썰 나갔던 그 흰 바지 사건이요? 요즘 제시카 언니랑 저랑 좀 살을 빼고 있는데 둘 다 좀 살이 많이 빠졌어요. 그리고 시카 언니도 되게 많이 빠졌더라고요. 디바제시카가 나 이제 따라할 것 같은데, 디바제시카가 더 날씬해질 것 같은데, 내가 그거라도 안 이기면 난 더 이상 언니한테 이겨먹을 게 없는데 막 이러면서 좀 불안에 떨고 있는 찰나에 이제 시카 언니도 자기가 이제 살이 빠진 걸 알잖아요. 그러니까 기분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저한테 제니야, 제니야, 내가 있잖아 흰 바지를 입고 싶은데 우리 집 앞에 있는 옷집에 한번 가보자 이러는 거야. 그래서 흰 바지? 흰 바지는 정말 아무나 소화하기 힘든 바지인데 라고 속으로만 생각을 하고, 내가 또 뱉어내면은 언니가 기분이 나쁠 수도 있잖아. 그래, 언니 요즘 살 많이 빠졌으니까 가자 이러고 갔어. 갔는데 시카 언니 썰에서 왜곡이 된 게 있어요. 시카 언니가 처음 이제 옷집에 들어가서 하얀색 바지를 입었는데 시카 언니는 나오질 않았어. 나를 보여주지 않았어. 혼자 입고 혼자 벗었어. 그러니까 왜 나한테 보여주지 않았는지 난 잘 모르겠다잉. 그건 이제 니들이 알아서 생각해라잉. 그래서 난 첫 번째 집에 가서 입은 흰 바지 핏이 어떤지 난 몰라. 옆집에 가보자 해서 이제 또 옆집을 갔어요. 이상하게 근데 자꾸 작은 사이즈를 찾더라고요. 예. 내가 봤을 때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했지만 언니가 자기는 이제 원래 다리가 얇고 그러니까는 작은 사이즈를 입어보겠대요. 그래서 작은 사이즈를 입으러 들어갔어요. 나왔어요. <laughs> 이렇게 나왔는데 <laughs> 나 민망해서 말 못해. 나는 흰 바지가 그렇게 민망한 바지인지 난 처음 알았잖아. <laughs> 진짜 이거는 원래 이렇게 흰 바지가 민망한 바지인가 싶을 정도로 다 나오고 막 팬티 자국 막 다 보이고 막 앞에도 너무나도 민망하고, 그래서 아우 야 앞은 안 되겠다 뒤돌아봐 했는데 뒤에도 민망하고 막 지금은 아닌 것 같아 라고 했더니 이제 언니가 해가지고 이제 소심해가지고 왔어요. 나왔어요. 그리고 이제 헤어지고 오늘 만났죠. 오늘 만났는데 백화점에 가서 흰 바지를 보자는 거예요. <laughs> 언니 생각엔 그랬나 봐요. 백화점에 있으면 자기한테 맞는 흰 바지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흰 바지를 보고 있는데 뭐 자기는 핏이 이렇게 딱 붙어야 된대요. 예. 근데 그렇게 너무 딱 붙으면은 되게 그 중요 부위와, 그래서 제가 그냥 한마디 했어요. 이렇게 자꾸 딱 붙는 바지 입고 싶으면은 그냥 하얀색 레깅스를 사라고. 응. 10,000원짜리 레깅스 있잖아. 쫄쫄이 가서 사서 입어. 그러니까 아니 안 돼.
그것도 너무나 민망하잖아. 그 부분이 막, 아, 되게 좀 민망할 것 같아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 바지를 살 때까지 나랑 같이 흰 바지를 보러 다니자고 할 기세여서 내가 지금 당장 오늘 방송 끝나고 G마켓 가가지고 흰색 쫄쫄이 하나 살 거야. 사주고 충격을 다시 받아야지 다시는 나한테 흰색 바지 사러 가자고 안 하지. 아이, 안 되겠어. 아우, 시카노님 따라다니느라 힘드세요 라고 하는데 시카 언니랑 다 잘 맞아. 진짜 다 좋아. 내가 언니랑 정말 이거 하나만은 너무 같이 공유하고 싶지 않은 게 있어요. 그게 바로 쇼핑이거든요. 쇼핑 스타일이 너무 달라요. 시카 언니는 약간 하나하나 섬세하게 꼼꼼히 다 막 보고 그런 스타일이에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이렇게 매장에 딱 들어가잖아요. 그럼 한번 쓱 눈으로 스캔을 다 해요. 이렇게. 내 스타일이 있나 없나 이렇게 스캔을 한 다음에 거기서 마음에 드는 거를 딱 집었는데 마음에 들면 거기서 사고요. 아니면 그냥 나와버려요. 저는 막 굳이 제 스타일도 아닌 곳을 갔다가 이렇게 옷 하나하나 옷걸이 이렇게 다 이렇게 옆으로 밀면서 이렇게 보질 않거든요. 그러니까는 시카 언니랑 한번 쇼핑을 하면 기본이 1시간이에요. 너무 너무 피곤해. 저는 그리고 심지어 예를 들면 오늘 내가 니트를 사야겠다. 그러면은 그 니트만 보러 다녀요. 니트 보다가 바지 보다가 막 조끼 보다가 상의 보다가 패딩 보다가 이러지 않고 그냥 저는 니트만 봐요. 근데 시카 언니는 옷이 필요하지 않아도 가서 한 번은 다 옷걸이 밀어가면서 한 번씩 다 꼼꼼히 체크하고 오고요. 바지가 필요해서 가도요. 니트도 보고요. 목폴라도 보고요. 심지어 거기 있는 액세서리도 한 번씩 다 만져보고요. 모자도 써보고요. 아유, 신발도 있네요. 신발도 한번 신어보고요. 막 이런 스타일이라 아, 나 진짜 시카 언니랑, 난 시카 언니랑 쇼핑 다니는 거 별로 안 좋아해. 너무 날 피곤하게 해.